어, 전 세계에서 이 춤을 제일 많이 춘 사람이지 않을까. 왜 댄서들은 모두 예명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진돗개입니다. 춤 한 번 추고 이만 원 받아도, 네, 그건 댄서입니다. 네, 이 영상은요, 어, 난 춤을 정말 잘 추고 싶다, 나는 좀 추는데 배우고 싶다, 이런 분들은 절대 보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어, 나는 정말 몸친데요. <laughs> 조금이라도 잘 춰보이고 싶다, 그런 분들이 보셔야 됩니다. 왜 댄서들은 모두 예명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뭐 없으신 분도 계시겠지만, 그래서 저도, 어, 저도 이제 <laughs> 댄서는 아니지만 그래도, 어, 좀 뭔가 재밌게 제, 저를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이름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항상 이게 재밌는 게 떠올라요. 재밌는, 멋있는 그런, 어, 이름들이 떠오르다가 또 그냥 잊어버리는 거예요. 우리나라, 우리나라 말로 지어보자. 외국말 쓰지 말고. 그래서 지은 게, 네, 진돗개입니다. 어, 왜 진돗개냐면, 어, 제가 원래 좀 강아지를 좋아하기도 하고, 제 성격이 약간, 약간 한 번 물면 안 놓는 그런 성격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춤 같은 것도 한번 이제 추기 시작하면, 어, 될 때까지 하는 그런 약간 근성, 그런 거 있잖아요. 악, 악으로 한다? 네가, 네가 왜 댄서냐? 그렇게 춤도 못 추는데 그러실 수가 있는데, 어, 사실 돈을 받고, 네, 춤을 추면 댄서입니다. <laughs> 하루에 춤 한 번 추고 이만 원 받아도, 네, 그거는 댄서입니다. 물론 하나를 추기 위해서 일 년을 <laughs> 연습해야 된다는 거. 몸치인 분들에게 춤을 가르쳐 드리는 그런 콘텐츠예요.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몸치분들이나 춤을 잘 못 추시는, 선천적으로 그런 분들이 이제 수업을 받을 때 이제 댄서들한테 수업을 받으시는데, 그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춤을 잘 추시는 분들이에요. 저도 예체능에 있어봐서 알지만 재능이 있어야지 댄서를 할 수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몸치들이 왜 춤을 못 추는지 몰라요. 어느 부분에서 힘든지, 얘가 왜 이걸 못 추지, 이걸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할 그 춤은 제가 이 년 동안, 이 년 동안 수천 번을 연습한, <laughs> 네, 다 아시죠? 걸스데이의 기대라는 춤이에요. 그리고 제가 아마, 어, 전 세계에서 이 춤을 제일 많이 춘 사람이지 않을까. <laughs> 왜냐면 수천 번을 췄기 때문에 거의 이 년 동안, 어, 하루에 다섯 번씩만 해도 삼백육십오면 천오백 번, 이 년이면 삼천 번이 넘거든요. 그래서 그 정도로 연습을 많이 했다는 거. 하지만 그렇게 잘 추지는 않는다는 거. 어, 맨 처음에 이 춤이 옆으로 시작을 합니다. 옆으로 시작을 하고서 약간 한쪽 발을 이렇게 세워주셔야 돼요. 근데 여기서, 여기는 쉽죠. 뭐 그냥 어깨만 돌리면 돼요. 그리고 약간 시선은 이렇게 똑바로 쳐다보지 말고 약간 밑으로 해가지고 약간 섹시하게, 내가 제일 섹시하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. 돌아, 이번에는 또 뒤를 돌아서 한쪽 팔을 이렇게 잡고 엉덩이 이렇게 돌립니다. 돌려요, 엉덩이를. 근데 엉덩이 돌릴 때 손도 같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주세요.
이렇게 돌고서 이렇게 하는데 이건, 어, 이거는 약간 생략해요. 왜냐면 어렵잖아요. 몸치들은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워킹이 있거든요. 워킹이 있는데 이렇게 하고서 약간 내가 모델, 모델 워킹처럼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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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네 박자 다시. 그 다음부터가 문제거든요. 그 다음부터가 이제 박자감이 되게 중요한데 저도 이거 좀 어렵게 어려웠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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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주는 거예요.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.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. 그냥 대충 이렇게 이렇게 약간 슬쩍슬쩍 치는 식으로 하면은 어 뭐라고 해야 되지? 느낌이 안 살더라고요. 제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때려야 돼요. <laughs> 정말 세게, 좀 아플 정도로 세게 쳐야 되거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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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소리가 나죠. 엄청 소리 나죠. 그냥 이렇게 이렇게 신용하는 거랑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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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는 거랑은 틀려요, 느낌이. 제가 이런 춤이 method 춤이라고 하거든요. 진짜로 때리는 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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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야 돼요. 그냥 가짜로 하면 안 돼요. 가짜로 그냥 살살살살 이렇게 때리면 맛이 안 살아요. 진짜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